안녕하세요, 미피입니다. 오늘은 제가 도도리 언니한테 구매를 해서 이렇게 후기를 남겼는데요. 2018년 8월 27일에 보내주었고 660원이나 증납을 해주었어요. 진짜 너무너무 고맙고 그럼 구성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뜯어주는데 진짜 푸짐하게 왔어요. 이거는 조이 언니 부채인데 사랑해요 언니 출처인 것 같고 이거는 손거울이에요. 이런 식으로 승환 언니가 왔는데 진짜 너무 예쁘고 이런 식으로 진짜 너무너무 예쁘고 이거는 덤인 것 같아요. 쿠폰인 것 같고 3장이나 보내줬고 예쁜 포토카드도 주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잘 받았고 그럼 안녕!